윤 전 대통령이 최근 대통령이 되면 사람을 쓸 때 충성심을 보라고 했다는 보도에 대해서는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 질문에 답부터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.
대통령님께서 충성이라는 부분을 강조하시기 위해서는 이 질문에 답하셔야 합니다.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 대통령님, 그날 밤 정령 저에게 의사당의 의원들을 끄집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없으십니까?
예.
답변하셔야 된다고 봅니다.
지난해 12월 3일 계엄 당일로 돌아가 윤 전 대통령의 전화를 받는다면 무슨 말을 하고 싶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.
생각 같으면 아, 왜 그러세요? 아마 그렇게 말씀 못 드렸을 것 같고요. 뭐 예를 들면 지금 그럼 누구를 잡으라는 말씀이십니까 정도는 한번 좀 여쭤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때 감정이 섞여서 말씀하셨던 그 목소리가 생생하게 기억이 나죠.
홍 전 차장은 최근 내란죄 재판에서 윤 전 대통령이 홍장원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한 것에 대해서는 일반인이 형사재판에 나가서 무슨 말을 하든 크게 관심 가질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.